자, 오늘은 수능 특강 테스트 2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한 4번 정도까지만 오늘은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뒤에 이제 5번, 7번 넘어가서부터는 추후에 다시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목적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나와 너의 관계. 그래서 뭘 해줍시오 라고 얘기하는 그 내용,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Dear Hazel, Harold is now home from the hospital and doing well 합니다. 해롤드는 현재 지금 home, 집에 있대요. From the hospital, 병원으로부터. 그리고 doing well, 지금 잘 행동하고 있는 상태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잘 지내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I can tell he's getting back to his normal self because he's started criticizing my treatment of our beloved pet dog, Max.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는 이제 말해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He's getting back 하면은 그가 이제 돌아오고 있는 상태다 그런 이야기예요. Get back 하는 말이. 그래서 그의 정상적인 자아로 돌아오고 있는 상태다. 그러면 정상 상태로 이제 돌아오고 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왜 그러냐 하니까 he's started, 그가 이제 뭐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s는 지금 뭐냐면요. has의 줄임말입니다. 아시겠죠? 이게 수동태 아니에요. 자, 그는요, criticizing my treatment, 나의 어떠한 대접, 관리 이런 것들을 비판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뭐에 관해서? Our beloved pet dog, 우리의 애완동물인 맥스에 대해서 내가 돌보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러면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정상적으로 돌아왔는 상태에서 이 해롤드라는 아이는 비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아파가지고 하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얘가 지금 이게 엄마인지 뭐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애완동물을 돌보는데 이 아이가, 이 해롤드라는 아이가 "아, 왜 이렇게 돌봐?" 라고 이렇게 막 짜증내고 화를 내고 뭐 이런 상태예요. 근데 이거는 뭔가 아프다기보다는 정상 상태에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어떤 그 몸 상태를 이제 나타내 줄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 때문에 어쨌든 정상으로 돌아왔다라고 이제는 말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when my husband fell ill and was hospitalized. 그러니까 내 남편이 병이 들었었고 그리고 was hospitalized. 이 hospitalized가 뭐냐면 보통 입원하다 이런 뜻으로 얘기를 하는데 보통 환대하다 이 말도 되기는 해요. 근데 이게 문맥상으로 봤을 때는 입원하다인데 was가 들어갔으니까 입원이 되었다는 거죠. 아, 그러면은 이제 이 해롤드는 누구냐? 남편을 얘기하는 거고 필자는 지금 그 해롤드의 아내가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it was a challenging period for both of us. 그러니까 우리 둘 다에게 있어가지고 어려운 기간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남편 돌보는데 그만큼 힘들었다. 남편도 병이 나서 되게 힘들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your willingness to come to the hospital and spend time with us, offering comforting words as well as delicious meals made a significant difference 합니다. 동사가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얘가 지금 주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 와서 그 다음에 spend 시간을 보낸 거예요. 여기 to가 생략이 되었고 시간을 보냈어요. 누구와 함께? 우리와 함께. 그리고 뭐를 제공해요? 위로를 주는 말, 위로의 어떤 말을 제공한대요. 뭐뿐만 아니라 맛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그럼 맛있는 음식뿐만 아니라 위로의 어떤 말을 전하면서 어쨌든 당신이 병원에 와서 시간을 보내준 당신의 어떤 적극성이 made 상당한 차이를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합니다. 너 아니었으면은 뭔가 많은 차이를 만들어냈다 하죠. Your kindness, 당신의 친절함이 뭐를 제공하였느냐? 어떤 힘의 원천을 제공했다는 겁니다. 즉, 내 남편과 나 둘 다에게 뭐 하는 동안? 그런 힘든 시기 동안. 힘든 시기 동안에 당신의 친절함이 그만큼 되게 많은 도움을 줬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뭐 하려고 쓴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너 덕분에 이랬으니까 너한테 고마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please know that. 알아주세요. 당신의 이러한 thoughtfulness, 이러한 사려 깊음이 always be remembered. 항상 기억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소중히 여겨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I'd like to invite you to lunch later. 나중에 점심 식사에 당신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일단 제 남편이 완벽하게 회복이 된다면. 되겠죠? 여기서 once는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we'll have much to talk about. 우리는 해야 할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라고 모니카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정답은 딱 봐도 뭐밖에 없습니까? 5번밖에 없습니다. 병원 입원 절차 안내한다? 그러면은 이 필자가 간호사가 되거나 의사가 되거나 아니면 간호조무사가 되거나 그래야 되겠죠. 점심 초대에 대한 승낙 의사를 밝힌다? 그럼 점심 식사 가겠다라고 얘기해야 되지 초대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남편의 갑작스러운 입원 소식을 알리려고 입원했다는 얘기는 있었지만 그럼 돌아왔다는 얘기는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입원 기간에 반려견 임시 보호를 부탁하려고 애완동물이 있었지만은 보호해달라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입니다. 역시나 심경 변화는 앞에 한 두세 문장 읽고 밑에 한 두세 문장 읽으면서 필자가 어떤 변화를 가졌는가, 아니면 여기 나온 주인공이 어떤 변화를 가졌는가, 어떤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들을 잘 확인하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자, once my brother Buddy's outfit was finished. 자, 내 남자 형제인 버디의 outfit, 옷입니다. 이 옷이 finished, 완성이 되어졌을 때, 되고 났을 때 he modeled it 합니다. 그는 그것을 모델했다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it은 지금 outfit을 얘기하는 거고 모델 하는 거는 뭐냐면은 보여주다 이 말입니다. 그것을 자랑스럽게 보여줬대요. 엄마와 아빠에게. 그렇지만 when he saw my distracted expression, 뭐 했을 때? 나의 산만한 어떤 표정을 봤을 때 그의 미소는 희미해졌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his가 누구냐면 버디를 얘기하는 거예요. What's wrong, Ella? Ella, 무슨 일이야? I forced a smile. 나는 미소를 강요했습니다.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엘라 입장에서는 지금 아웃핏이 뭔지는 모르겠으나 그 아웃핏을 보고 난 다음에 뭔가 조금 밝은 표정은 아니었다. 그런 이야기죠. 애써 지금 미소 짓는 이런 상황입니다. Nothing, sweetie. 아니야, 아무것도. You look awesome, buddy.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you look awesome. 여기까지 끊고요. Buddy, noticing my trembling hand. 나의 떨고 있는 손을 확인하면서 took my hand. 내 손을 잡고 그 다음에 looked up at me. 나를 봤다라는 거죠. 뭐와 함께? 그의 큰 눈 속에 어떤 걱정거리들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버디 입장에서는 엘라가 뭔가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금 I가 누구냐면 엘라입니다. 여기까지 딱 읽어보면 어떤 느낌입니까? 일단 엘라는 뭔가 밝은 표정은 아니에요. 뭔가 긴장을 하고 있거나 겁을 먹었거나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봤을 때 일단 오답 1순위는 3번입니다. excited는 일단 아니에요. 왜냐면 미소를 강요했다는 얘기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게 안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 5번 아니면 4번 아니면 1번, 2번. 그럼 thrilled 하는 표현도 뭔가 소름이 돋는, 뭔가 신나는, 뭔가 전율을 느끼는 이런 거기 때문에 일단 3번은 일단 탈락을 시키지만 1번, 2번, 4번, 5번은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my heart raced. 내 심장이 뛰고 있었어요. 그리고 I hugged him tight. 나는 그를 꽉 안았죠. 뭐 할 수 없으면서요. Unable to shake the image of the scarecrow 하죠. Scarecrow. Scarecrow가 뭐냐면 허수아비입니다. 허수아비의 이미지를 이렇게 뭐 할 수 없는 채로, 흔들 수가 없는 채로, 흔들 수가 없다는 이야기는 떨쳐버릴 수가 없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I had seen the other night 하니까 그 어느 날 밤에 내가 봤었던 허수아비의 이미지를 떨쳐낼 수가 없었대. 그러면은 지금 버디가 입은 아웃핏은 뭐냐면 허수아비 의상인 거고 엘라는 지금 이 그날 밤에 있었던 허수아비 모습에 대해서 긴장을 하고 있더라 이 얘기입니다. But in that moment, 그 순간에 an idea came to me. 하나의 어떤 생각이 나에게 왔습니다. 떠올라졌습니다. 아마도 going to face the thumb straw figure myself again was the only way to stop feeling so afraid 하죠. 일단은 뒤에 나오는 내용을 보니까 너무나도 두려워하는 느낌을 멈추고자 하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뭐더라? Going to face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그럼 여기서 going to face라고 하는 것은 뭔가 맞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the thumb straw figure, 아까 얘기했던 허수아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그 바보 같은 지푸라기의 어떤 형상에 맞설려고 하는 거. 어떻게 해요? 내가 직접 맞설려고 하는 것이 유일한 방법이었다는 거죠. 두려워하는 것을, 아, 두려워하고자 하는 느낌을 멈추려고 하는 유일한 방법이었대. 그러면 허수아비에 대해서 처음에 무서워했지만은 야, 네가 뭔데 마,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맞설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니까. 자, as Buddy and I played, 버디와 내가 놀고 있을 때 I started to form a plan. 나는 계획을 만들기로 시작했더라라고 얘기하죠. 자, after he went to bed, 그가 잠자리에 들어가고 난 후에 I'd sneak out under cover of darkness and storm. 그러니까 어둠과 폭풍으로 덮여져 있는 곳에서 나는 슬며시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빠져나왔고요. I'd march right up to that old scarecrow. 나는 그 오래된 그 허수아비에게 향해 가서 show it, 그것에게 보여줬다는 거죠. Nothing could stop me. 어떤 것도 나를 멈출 수가 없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the thought of finally standing up for myself, 내 스스로 마침내 서 있고자 하는, 버티고자 하는 그 생각이 이상하게도 empowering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empowering 하는 표현이 보통 권한을 주다, 힘을 주다 이런 뜻인데 얘가 ing로 들어가게 되면 힘이 솟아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까 처음에 내용에서는 뭔가 손도 떨고 있었고 뭔가 긴장하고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 이제는 맞서니까 내가 힘이 솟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I might even work up the nerve to knock the stupid thing over. 자, knock over 하니까 이거는 쓰러뜨린다고. 그 이상한 것은 지금 그 뭐라 하노? 저 뭐죠? 왜 사투리가 나와 갑자기? 자, 그 어리석은 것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그 신경으로 계속 작용할지도 모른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용기를 내서 뭐뭐 하려고 한다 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I tightened my fist. 나는 내 주먹을 꽉 쥐고 그 다음에 내 두려움을 정면으로 이제 맞서려고 하는 준비가 되었더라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결국은 마지막 뒤에 나온 내용은 뭔가 결단력 있게 뭔가를 하겠다 하는 그런 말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정답은 5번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1번이면은 만약에 thrilled란 말이 소름 돋는 해서 소름 돋을 정도로 긴장한이라고 했을 때 뒤에 moved가 들어가면 허수아비가 감동을 줘야 돼요. 근데 이게 moved가 감동받은인데 상관이 없죠. 그 다음 2번 regretful 하는 말은 후회하는입니다. 그러면은 후회하는 거 괜히 뭐 저기 뭐 두려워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말들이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는 delighted인데 이거는 기쁜이에요. 그냥 허수아비를 봐서 기뻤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맞서려고 할 필요가 없는 거지. 맞섰을 때 뭐 기뻤다 이런 말은 없거든요. 그래서 정면으로 맞설 준비가 되었어. 요 정도까지 끝나는 겁니다. 글 내용이. 아시겠죠? 맞서서 막 쓰러뜨려서 와 이겼다 이게 아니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2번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요. 문제를 제대로만 해석하더라도 크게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특히 고3 입장에선 이런 1, 2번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어느 정도 목표 등급을 딱 정해놓고 났을 때. 아시겠죠? 한 3이나 4 정도 되면은 어쨌든 듣기는 다 맞다고 전제를 깔아야 된다는 치지만은 1번, 2번 문제도 역시 독해에서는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 자, before classes start 합니다. Before classes start. 그러면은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take 뭐 하세요? Good long look at 하니까 보통 take 그 다음에 look at 하면은 뭔가를 봐라 이런 이야기인데 그냥 꽤 오랫동안 봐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보세요. 뭐를요? 그 교실을요. 무슨 교실? You have been assigned 하니까 원래 이 assign 하는 표현은 할당하다, 뭐 주다 이런 뜻으로 얘기하지만은 be동사에 ed가 들어갔으니까 할당받은 또는 배정받은 그 얘기예요. 당신이 배정받은 그 교실을 한번 오랫동안 한번 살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you는 누구라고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학생들이 사실은 뭐 교실을 살펴보고 그럴 리는 잘 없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뭔가 봐라 하는 이야기는 이거는 흔히 말해서 교사에 대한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f you had the room last year, 만약 당신이 작년에 그 방을 보신다면 pick out old work, 뭐 해라? Pick out, 아, pitch out, 죄송합니다. pitch out, 뭐를 해라? 벗어내라, 뭐 빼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치워라는 겁니다. 뭐를요? 오래된 작품들을 뭐로부터? 이전의 학생들로부터의 오래된 작품들은 치워내세요. 그리고 throw out, 버리세요. 둘 다 병렬 구조입니다. 버리세요. 뭐를요? 오래된 것을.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이 can bring in the new, 새로운 것들을 들여놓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래된 것들은 치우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think about real estate agents who encourage clients to get rid of clutter so that potential buyers can see themselves in the house or apartment they are thinking of buying. 문장이 좀 깁니다. 길지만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think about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중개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래요. 그럼 예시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이 부동산 중개인이 뭘 하는데 고객들에게 to get rid of clutter, 뭔가를 지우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이 clutter란 단어 자체가 잡동사니를 치우도록 권장하는 부동산 중개인이래. 뭐 하기 위해서? 잠재적인 구매자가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직접 뭐를요? In the house 그 뭐죠? In the 집이나 아파트에 있는 이런 것들을 직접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잡동사니들을 치우도록 권고하는 부동산 중개인 업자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럼 이 집과 아파트가 어떤 건데? 그들이 살려고 생각하고 있는 거. 그럼 여기서 그들은 누구야? 잠재적 구매자를 얘기한다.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학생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It is the same with students. 자, let them enter the space. 그들이 그 공간에 들어가게끔 허용하세요. 그리고 그것을 보게 하세요. 뭐로서? As a place. 어떤 장소로서. 무슨 장소? Where they can make their mark. 그들의 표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 그것을 보게 해라 그 얘기입니다. 이 말은 내가 어떤 교사로서 어떤 반에 배정이 됐어. 근데 나의 학생들이 있네. 나의 학생들에게 이 교실로 가서 뭐를 해라. 야, 네가 한번 교실 한번 살펴봐. 그리고 교실은 뭘 하면 좋을지 한번 더 생각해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죠. 그게 뭐 직접적으로 말로 얘기하든 아니면 비유적으로 얘기하든 어쨌든 그들의 어떤 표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소로서 그것을 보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find ways of making classroom space welcoming. 자, 방법들을 찾아내세요. 뭐를요? 교실 공간을 뭔가 환영받게 하는 거. 뭐가 아니라 압도적인 거, 위압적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위압적인 게 아니라 환영할 만한 어떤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find, 찾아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try to limit your imprint. 당신의 imprint는 뭐 해라? 제한시키려고 노력해라. 자, 요 자리 별표칩니다. 이게 당신의 흔적은 제한시키려고 노력해라는 이야기는 계속 내가 말씀드렸죠. 이 you가 누구라고요? 교사라고 지금 얘기했어요. 그럼 교사의 흔적은 제한시켜라 말은 한마디로 뭔가 공간을 만들 때 교사는 그만큼 많이 개입하지 말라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런 것들은 시험 대비 나오면은 좀 함축 의미를 생각해 볼 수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이 말을 일단 의미 해석을 좀 잘해라 그런 얘기예요. 왜냐면 뒷말에 또 나옵니다. Organize the space, 공간을 조직해라. 그렇지만 당신 자신은 restrain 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여기서 restrain 하는 말은 자제해라 이런 이야기인데 뭐로부터? 그것을 장식하는 것으로부터 자제해라. 교실 장식하는 것에 있어가지고는 네가 스스로 거기에 들어가지는 말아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학생들 알아서 하게 냅둬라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the decoration will happen. 이러한 어떤 장식들은 발생할 것입니다. 뭘 통해서? 1년 내내 이렇게 일어날 거예요. 뭐 할 때? 학생들의 글, 학생들의 사진, 학생들의 메시지, 그리고 이러한 어떤 학생들의 프로젝트가 fill up the space, 공간들을 채울 때 어쨌든 1년 동안에 그런 장식들이 이제 발생할 거고 나타날 것이다.
그런 다음에 이 교실은 이제 뭐가 되느냐? 협력적인 공간이 되어 버린다는 거죠. 이 단어는 별표 쳐놔 놓으세요. 학생들이 항상 이제 협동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공간은 공간인 어떤 공간? That belongs to the students who inhabit it. 그것에 거주하고 있는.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그 공간, 즉 교실을 얘기하는 것이고 inhabit 하는 것도 어휘 변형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해 놓으세요. 거기에 거주하는 학생들의 속해진 협력적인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교실을 꾸밀 때는 학생들이 뭔가 주도적으로 뭔가 공간을 꾸며낼 수 있도록 그렇게 교사가 장려해라, 권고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겁니다. 절대로 부동산 중개인이 나왔다고 해서 부동산 중개인이 주제와 직결되는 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일단 4번입니다. 교사는 교실이 학생들 스스로 협력하여 꾸며가는 공간이 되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1번 교사는 학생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여러 학습 자료를 교실에 둬야 된다. 글 속에 자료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주장은 그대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2번 교사는 지식이 실생활에서 사용될 수 있는 사례를 적극적으로 제시해야 된다. 이 얘기도 없었습니다. 3번 교사는 학생이 편안하게 다가와 질문할 수 있도록 수용적 자세를 가져야 된다. 환경 꾸미는 건데 왜 수용적 자세가 왜 나오죠? 이거는 수업과 관련된 얘기겠죠. 5번 교사는 학생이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실 환경을 청결하게 관리해야 된다. 네, 환경은 나왔습니다만은 청결하게 관리해야 된다. 이런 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잘 보면 5번 같은 경우는요. 교사가 뭔가 주도적으로 환경 관리를 하는 거지 학생이 주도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5번은 탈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4번이 조금 까탈스러운 내용인데, 자, 요거는 말을 좀 잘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좀 잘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좀 접근해야 되는 내용이고, 일단 그 you can't eat money 하는 말이 당신은 돈을 먹을 수 없다 하는 말. 직역하기에는 당연히 돈을 못 먹죠. 음식이 아니니까. 근데 돈을 먹을 수 없다 하는 말은 돈을 획득할 수 없다. 요런 얘기예요. 엄밀히 따지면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그 앞에 나오는 내용에서 뭐 이런다면 저런다면 저런다면 너는 돈을 먹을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한 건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약간은 쌤만의 어떤 피셜도 좀 들어갈 수가 있어가지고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 경우는 좀 어렵습니다. 자, the influence of ecology. 자, 생태학의 영향력은 began to be felt, 느껴지기 시작했답니다. 뭐 하는 동안? 1970년대 동안에.
그리고 이 1970년대 동안이 언제 뭐 할 때냐? 몇몇 학자들, 북아메리카 지역 사회에 있는 이 몇몇 학자들이 예측을 했던 1970년대예요. 그러면은 다가올 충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1970년대에 어떤 학자들이 뭔가 충돌을 했다라는 건데 생태학과 전통 경제 이론의 충돌, 이거를 예측했던 시기가 1970년대랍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생태학이라고 하는 것의 영향력이 1970년대가 되면서 느껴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왜? 충돌이 벌어졌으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평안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와 대립하는 애가 뭔가 이사를 왔어. 그리고 서로가 충돌해버려. 그러면은 그 전까지는 얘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평안하게 돌아갔었으면 얘가 나타났기 때문에 좋든 안 좋든 간에 어떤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생태학이라고 하는 놈이 지금 1970년대 들어오면서 새롭게 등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영향력과 그 다음에 the potential, 잠재적인 갈등, 대립 이런 것들은 recognizable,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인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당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언제요? 1980년대 동안에요. 자, 이런 것들은 1980년대 동안이 되어서도 인식 가능하고 상당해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80년대 되니까 더 커졌다 이런 얘기겠죠. 그런데 little attention was paid. 적은 관심만이 집중되어졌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뭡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졌다 그런 얘기예요. 이러한 위협적인 발전에 거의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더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발전이란 말 자체가 어떤 새로운 전환점을 얘기하는 건데 이러한 위협을 일으키는 새로운 어떤 전환점에 대해서 1990년대 이전까지는 일반적인 대중들에 의해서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아까 1970년대 얘기할 때 누가 얘기했다 그랬어요? 예측을 한 게 학자가 얘기했다 그랬죠. 1980년대가 되면은 뭔가 좀 인식이 가능하기는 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1990년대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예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1990년대 이전까지가 관심이 없었다는 이야기고 1990년대 넘어가게 되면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1990년대 이전까지 이러지 않았어요. 근데 90년대 넘어가니까 이렇게 되었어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자, 가볼게요. 심지어 오늘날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들의 어떤 삶을 실행합니다.
여기 conduct가 동사 들어가죠. 그들의 삶을 실행합니다. In a manner. 어떤 어떤 방식으로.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실행을 하느냐? Clearly indicates. 명확하게 보여주는 방식으로 그들의 삶을 실행한대요. 그럼 뭘 보여주는데요? They still do not appreciate the gravity of the situation. 그 상황에 대한 중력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라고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간대. 자, 그러면 보세요. 1990년대 이전에도 일반적인 대중들은 별로 신경을 안 썼다 그랬지. 근데 심지어 오늘날에도 이 말이 딱 들어가 버리게 되면, 자, 심지어 뭐뭐조차도 하는 말이 결국 뭐랑 뭐랑 같은 말이냐면 in addition하고 같은 말이에요. 게다가 오늘날조차도 그런 거에 대해서 그런 뭐야, 맥락상 봤을 때 신경을 안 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Do not appreciate 이렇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뜬금포 쌤 gravity가 왜 나오는데요? 하는데 우리가 이 gravity 하는 말을 중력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 이거 이렇게 해석하면 좀 말이 좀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어느 비중 또는 뭐 심각성, 아 심각정이란다. 심각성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 상황의 심각성을 알아차리지 못하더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마도 사람들은 마침내 그들의 어떤 센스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의 센스가 뭐냐? 그들의 어떤 느낌으로 이제 도달하게 될 건데 뭐 하게 될 때 when they are finally confronted by the purported Cree Indian prophecy. 그러니까 크리족 인디언의 어떤 예언, 지금 purported란 말이 알려진인데 알려진 이 사람들의 예언에 의해서 마침내 직면하게 될 때 그들의 어떤 느낌으로 마치 이제 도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예언했던 대로 이 사람의 어떤 예언에 의해서 마침내 그 예언에 따라 맞닥뜨려지는 상황이 될 때, 아, 그들이 이제 이런 느낌을 가지게 되겠구나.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의 예언이 뭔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나무가 잘리고, 마지막 물고기가 먹히고, 마지막 냇가가 오염이 되어질 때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돈을 먹을 수 없다고. 바꿔서 얘기하면 뭘까요? 나무가 안 잘리고 계속 지속되고, 물고기가 계속해서 먹히고, 냇가가 독이 없이 계속해서 잘 흐르게 된다면 여러분은 돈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돈을 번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전통 경제학과 생태학이라고 했을 때 생태학은 말 그대로 자연환경입니다. 그럼 자연환경이 무너지게 되면 우리는 경제적인 어떤 뭐 성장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죠. 한마디로. 그러면 자연환경이 뭐가 돼야 돼요? 지속적으로 계속 꾸준하게 유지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속 가능하게 꾸준하게 이 자연환경, 즉 생태학 관점이 유지가 되어야 우리는 계속해서 경제 발전이나 어떤 뭐 생존을 계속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이제 바뀌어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계속 가볼게요. 마크 트웨인이 그것을 훨씬 더 간결하게 말했답니다. 개인적으로 쌤은요, 이 말보다 이 말이 더 어려워요. <laughs> 자, 인간은 유일한 동물이에요. 얼굴을 붉히는 동물이고 그리고 그럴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얼굴을 붉힌다? 얼굴을 붉힌다 하는 말은 부끄러움을 안다 이런 이야기고, 부끄러움을 안다는 이야기는 그 부끄러움을 무릅쓰고도 뭔가를 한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뭔가를 직접적으로 계속 이렇게 하는 상태가 되어야 하는 동물이고, 그리고 계속 뭔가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글 내용은 되게 간단순해요. 자, 지금 여기서 말했던 이 문제 풀이 방법으로 얘기하자면 결국은 마지막에 이것들이 다 없어지게 되면 니네는 경제활동 못해. 경제활동 못하면 너는 못 살아. 생존이 불가능해. 그러니까 자연환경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유지시켜줘야 돼 하는 그 말이 지금 이 글의 내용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기 한번 가볼게요. You should worry about unequal economic growth benefiting only a few. 오직 소수에게만 이득을 주는 불평등한 경제 성장에 관해서 당신은 걱정해야 된다. 이거는 그 평등과 불평등, 즉 소득 그 뭐라 하죠? 부익부 빈익빈 요거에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생태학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다음 you can only choose one of two desirable options at a time, but not both. 둘 다는 안 되고 한 번에 두 개의 바람직한, 그러니까 두 개의 바람직한 선택들 중에 하나는 네가 선택할 수 있지만은 둘 다는 선택 못한다. 말이 좀 어렵죠, 이거는요. 그 다음에 3번 진정한 부는 전통을 보존하는 데 있고 금전적인 자산을 축적하는 데는 있는 것이 아니다. 생태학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4번 You should invest in sustainable food sources. 당신은 지속 가능한 음식 자원을 투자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경제 성장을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그럼 음식 자원 이야기가 하나도 안 나왔죠. 5번 지속적인 발전은, 즉 지속 가능성이 없는 경제적인 발전은 생존에 대한 필수적인 것들을 제공할 수가 없다. 반대로 생각하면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생존에 대한 필수적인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 이게 답이죠. 그러니까 생태학적으로 봤을 때 생태학은 계속 흘러가야 되는 것이고, 그게 흘러가야 경제적인 원리가 적용될 것이고, 그래야 사람들은 생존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4번은 일단 별표를 하나 좀 치시고요. 그래서 자연자원이 계속 있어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거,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더라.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일단은 하고 다음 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